안녕하세요. 동화읽어주는 김원장의 김숙리입니다. 우리아이이해하기 일곱 번째 <laughs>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는 그런 아이로 키우고 싶으신가요? 음, 그렇다면 인사를 즐겨하는 아이로 키우세요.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인사가 중요하다는 것은 모두 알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선생님을 만날 때나 지인을 만날 때, 또 우리 이웃을 만날 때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숙이게 하시고요. 인사해야지 하고 <laughs> 이렇게 시키시곤 합니다. 어, 그러면 아이는 이렇게 쭈뼛 이렇게 쭈뼛 하다가 어, 인사를 하지요. 어, 자, 여기서 한 가지만 생각해 볼까요? 우리 부모님들은 선생님을 만날 때, 아니면 지인을 만날 때, 아니면 친구, 이웃을 만날 때 인사를 적절하게 하고 계신가요? 어, 인사란 꼭 고개를 숙여서 하는 것만을 어, 이야기하진 않습니다. 손을 흔들어도 그것에 진심과 또 존중과 반가움이 어, 묻어나면 됩니다. 그러면 진심과 존중과 반가운 인사를 하는 방법은 누구에게 배울까요? 네, 부모님에게서 배웁니다. 부모님이 하는 인사 방법을 아이는 저절로 따라하게 되지요. 여러분, 우리 아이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는, 사랑받는 아이로 키우고 싶으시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시키지 마시고 그냥 진심을 담아서 같이 해보세요. 아, 인사는 저렇게 하는거구나 하고 이렇게 안 보는 것 같아도요, 이렇게 새 눈으로 보고 그걸 따라합니다. 오늘 하루도 밝은 인사로 에너지를 up 시키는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사랑받는 거 어렵지 않아요. <laughs> 감사합니다.